자, 우리 NAVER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NAVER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자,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셔야 되겠죠? 오늘의 한 줄 평은 리먼 사태 이후에 가장 초저평가된 게 맞다라는 내용인데, 과연 무슨 내용일지 오늘의 이슈와 차트와 수급 모두 다 설명드릴 텐데, 특히나 여러분들 이번에 여러분들이 수익 나고 싶다면 이 수급, 바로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또 매집이 되어 있는지 이 부분 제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바로 내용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자, 그런데 NAVER는 오히려 양봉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뭔가 이제 시장 대비했을 때 좋은 내용이 있었다는 건데, 1분기 실적이 우려 대비했던 거에 비교했을 때 선방할 것이다. 이제 1분기 실적을 발표할 시점인데, 삼성전자도 지금 이제 실적이 생각보다 좋게 나올 것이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주가 상승했듯이 대형주들이 다 박살날 때 NAVER 주가가 상당히 괜찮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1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선방할 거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1분기 2480이죠. 자, 이건 2조 4천억입니다. 계산하면은. 자, 이게 작년에는 2조 2천억이었는데 거의 지금 2천억이 올라갔어요. 이게 실적이 상당히 안 좋을 것으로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매출이 좋았는데 영업이익은 더 대박입니다. 영업이익 보시면은 330인데 이게 3,300억이죠. 그런데 3,990억, 거의 4천억 가까이 되죠. 4천억 가까이 1분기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추정이 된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러한 부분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SA 매출, 광고 매출인데 이게 증가해서 전분기와 거의 비슷한데 더 도드라지는 것은 DA 매출이죠. 이 디지털이 이제 어떻게 보면 홈피드, 그 다음에 숏폼, 이런 신규 인벤토리가 이제 탑재됨에 따라서 이제 역성장에서 순성장으로 좀 돌아섰다, 이렇게 추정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실적이 좋을 것이다. 우려되었던 건 딱 하나죠. 테무나 알리나 이런 중국 직구 플랫폼이 치고 들어오니까 이 이커머스 시장이 상당히 좀 위협받겠다. 자, 이러한 부분인데 비수기에 어떻게 보면 지금 성장률이 둔화되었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비수기의 착시 효과였다. 그래서 실상 실적은 비수기에도 좋다, 이겁니다. 자, 우리 목표 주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우리가 가치를 환산해야 되는데 서치 플랫폼의 가치와 그 다음에 financial 웹툰 같은 경우에도 많이 성장했죠. 자, 이런 것들 다 합쳤을 때 합계를 내렸을 때 거의 어느 정도 되냐면은, 자, 무려 41조나 되는 가치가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제 차입금을 빼죠. 차입금을 빼고 그 다음에 뭘 넣습니까? 주식수를 나눠야 되겠죠. 주식수를 이제 나누게 되면은 적정 주가가 25만 7천 원이라는 거예요. 25만 7천 원. 목표 주가가 하향되었던 것들, 리포트를 보시면 목표 주가 전부 하향인데, 그건 이제 이 테무하고 알리나 이 커머스 이게 위협되니까 그거에 좀 많이 쫄아서 그랬는데, 지금은 사실상 이렇게 기관 외국인들도 다시금 매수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매도만 하다 쫄았지만 생각보다 이거 까보니까 실적이 좋을 수도 있겠는데 라는 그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차트로 보더라도 고점 여기 있고 최저점 여기 있는데 단기적인 추세가 이렇게 나왔을 때 상승했다가 주가 조정 나왔다가 돌파하면은 당연히 지금부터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빈말을 하는 게 아니라 4월 1일 날 NAVER 정말 이거 리먼 사태 이후에 PER이 20배 아래 간 적이 없어서 무조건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자세하게 설명도 드렸는데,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우리 채널 오늘의 원픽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설명드리고 있는 만큼 한 번씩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자, 문자 메시지를 딱 보니까 NAVER 리먼 사태 이후에 최저평가. 자, 그래서 실적 좋으나 바닥 끼면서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추세 넘었습니다. 구독하신 분들 전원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평균 단가, 세력의 평균 단가 얘기가 나오고 있죠. 19만 1,200원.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19만 1,200원인데 오늘 19만 7,300원까지 올라갔었죠. 자, 세력의 평균 단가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지만 세력의 평균 단가 안 깨지니까 당연히 올라가죠. 자기네들 평균 단가 절대 안 깨지려고 한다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 체크해서 보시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추가 매수. 만약 여기서 물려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추가 매수 답장 달라고 했습니다. 목표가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네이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어떻게 보내냐면, 자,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9904-0779. 자, 이렇게 59분 영상을 보셨던 59분들 중에서 문자 보내셨던 분들한테는 이렇게 제가 중요한 내용 나올 때 문자 드리는데 이번에도 답장으로 네이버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지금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이제 예외 없이 요 번호로 네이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세 글자. 자, 그럼 이렇게 구독자 전원 매수해야 된다. 평균 단가 알려드리죠. 19만 1,200원. 자, 이거 어떻게 산출하느냐. 자, 세력의 평균 단가 어떻게 산출하는지를 지금부터 설명드릴 텐데, 자, 이렇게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세력의 매집비가 나오는데, 자, 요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요거부터 설명드리고 NAVER 실제 평균 단가와 목표 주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 결국 수익 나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 오히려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래요. 이 말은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 게임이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아 보여도 이렇게 실적이 매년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경우 많이 보셨죠? 왜 재무상 성장을 하는데 주가는 왜 안 가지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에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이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흥정을 하느냐, 수익 내고 싶다면 이 세력 매집비, 즉 돈 들어온 창구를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이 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이걸 아셔야 이 가격대 이탈 안 하면 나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 채널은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이 순매수 수량과 현재 주가를 통해서 바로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그리고 매집비가 200%, 300%까지 높아지는 상황까지 오면은 세력 평단가 안 깨면 제가 제시한 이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최근에 급등한 이수페타시스 다들 아시죠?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언제 꺼냈냐면 2월 7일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마냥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은 뭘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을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자, 이수페타시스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목표가 1차 32,000원 영상 업로드하고 제가 매수 문자 다 드렸죠. 자, 이 반값 문자 제가 돈 내고 쓰는 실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바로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2월 7일 9시 30분 이수페타시스 3만원 아래 매수 손절가 세력의 평균 단가 공유해드렸죠. 27,000원 1차 목표가 아까 영상에 보셨던 32,000원, 그 다음에 2차와 3차까지도 제가 말씀드리고 돌파할 때마다 매집 현황 알려드리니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 손절가 안 오면은 목표가 경험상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256건 문자 발송을 해드렸다는 거죠. 바로 발신번호 제 번호 010-9904-0779로 보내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32,000원 돌파를 했다는 것이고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서 제가 3월 달에 또 뜨기 전에 미리 이제 말씀드렸어요. 3월 12일 날 어제도 오늘도 이제 세력 매집 평단가 근처에서 지지 아직 더 상승 구간 이렇게 남았음이라고 했는데 실제 더 상승했었죠. 그리고 여기 목표 주가를 알려드렸었는데 2차 목표가 4만원, 3차 목표가 49,000원. 자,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바로 2차 목표가도 달성을 했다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세력 평균 단가 안 깨면은 목표가 반드시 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지켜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댓글 다시는 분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바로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뜨기 전에 미리 이렇게 박제를 해버려요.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들이 댓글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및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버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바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갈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하다 보면 이 매집 비율이 300%에서 400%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이런 거 보면 저만 먹을 수 있나요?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동안 급락만 한 거 이제 상승 주기로 돌아선 게 많아요. 여기 있는 종목들 최소 2배, 10배 가고 있는 거 우리 채널에서 다 나온 종목들인데 요즘에 난리도 아니죠. 그래서 무료로 매일 아침 9시 30분에 300% 매집 비율이 넘어가는 거 하루에 딱 한 개만 드리는데 제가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250분 한정해서 먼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 한해서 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또 영상으로 달성했다고 인증 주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아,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으니 지금 영상 일시 중지를 해주신 후에 010-9904-0779 이거 제 번호입니다. 한방이라고 바로 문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비 계산한 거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희 채널 오늘의 원픽 2024년 1월부터 개설했는데 그때 이후로 두 달 만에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1월 달에 보시면은 구독자가 870명이었는데 두 달 만에 7,000명, 바로 두 달 사이에 약 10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 말은 전문가는 말보다 숫자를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진짜 신뢰를 할 만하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세력 매집비 알려드리면서 목표 주가 알려드릴 텐데 세력 매집비 3월 22일부터인데 바로 요날부터예요. 요날부터 거래도 늘어났고 추세가 전환되었다. 외국인 기관들도 사실 여기서 들어온 건 아니지만 여기서 간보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재료는 실적이 생각보다 좋다. 1분기 실적이 재료죠. 자, 그러면 세력들이 요리를 잘해야 되는데 흥정을 얼마나 잘할까? 자, 지금까지 매집은 183%, 1차 매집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200% 넘어가면서부터는 목표 주가를 조금 더 높게 잡을 수 있고 2차 매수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요게 200% 될 때 당연히 아마 조만간이 될 것 같은데 반드시 봐주시고요. 아까 문자 보셨다면은 평균 단가는 19만 1,200원인데 19만 1,200원 거의 오늘 시가라고 보시면 돼요. 요 라인 안 깨지면서 오늘 상승이 나와줬던 만큼 시장이 안 좋은데 네이버만큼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19만 1,200원인가 그 다음에 14만 9,000원 곱하면은 286억. 이 짧은 기간인데 많은 돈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4만 8천 주에서 19만원 곱하면은 91억 되죠.
91억에서 거의 300억, 그러니까 100억, 300억 정도가 짧은 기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데, 자, 목표 주가는 1차 목표 주가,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1차 목표 주가는 여기 첫 번째 이제 저항선 부분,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매물도 많았어요. 여기서 물린 사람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요 라인을 일단 1차로 잡으세요. 여기까지만 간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는 열려있다라는 부분만 새겨두시면 되니까 20만 4천원 잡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가격 이탈 안 하는 게 중요하고, 이가격 이탈 안 하고 만약에 1차 목표가 도달한다. 그럼 2차 목표가는 아까 제가 28만원, 여러분들이 이제 목표 주가 이제 여기서 환산했을 때 테무나 그 다음에 우리가 중국 커머스 요거에 대해서 우려가 없다면은 반드시 목표가 분명히 옵니다. 자, 지금 가격은 충분히 메리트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많이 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감사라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